사도신경 말씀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리나 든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갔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5장 1절에서 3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창세기 5장 1절에서 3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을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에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30세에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에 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855년을 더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70세에 마할렐렐을 낳았고 마할렐렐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렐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160세에 이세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은 절망과 희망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면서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축복에 따라서 이 아담은 여러 세대에 걸쳐서 자녀를 낳았고 지금까지 그것이 있긴 합니다. 오늘 이 아담의 후손들의 나이들을 보니까 지금 우리와 비교 안 될 만큼 오래 살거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 심판의 대상이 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창세기 5장에 나타난 이 아담의 계보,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창조된 사건부터 시작해서 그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 이르는 긴 역사를 족보 형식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하나님 편에 선 이 셋 가문과의 절망과 희망, 또 하나님을 향한, 또 하나님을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의 절망과 희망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담의 계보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 가인과 아벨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읽었던 4장을 통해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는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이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또 이 가인은 또 추방되어서 이 이후에 셋이 태어난 것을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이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 대신에 셋이라는 아들 그 하나만 등장하게 됩니다. 이 성경은 이 성경 속에 나타난 족보나 계보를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떤 선택적으로 기록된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이 선택적으로 기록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떤 자녀를 선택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는 거꾸로 하나님이 주신 그 지식의 기반 위에서 신앙을 세우도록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믿음의 약속을 주셨는데 그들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거두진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들의 후손들이 태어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보면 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계속 살았다라면 생명의 나무를 그 열매를 먹음을 통해서 그들은 죽지 않고 살 수 있었지만 그들이 죄를 범함을 통해서 이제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 죽었더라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죽음은 하나님의 계명에 불순종한 아담과 그 후손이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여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세웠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단순히 죄인일 뿐이고 죽음으로 심판을 받아야 하는 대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신 그대로 그는 자녀를 낳았고 자녀들은 그 말에 따라서 번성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담의 후손은 계속 다음 세대를 낳음으로 생명을 이어가고 또 하나님은 인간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을 다음 세대까지 세워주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면 내 자녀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받은 복을 내 자녀들에게 흘려보내고 그것이 계속해서 흘려져서 신앙의 가문으로 세워져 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자녀가 자녀만 잘 되기를 기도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어야 되고 그 온전히 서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경험한 것을 내 자녀들에게 흘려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의 삶에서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되면 그들이 또한 그 약속을 따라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삶, 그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5장 속에서 딱 두 사람만이 죽었다라는 이야기로 끝인 사람이 없습니다. 한 명은 에녹이고 한 명은 노아입니다. 창세기 저자가 의도적으로 그들을 부각시켜 놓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에녹은 365살을 살았는데 64세까지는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근데 65세에 자녀를 낳은 후에 어떻게 살았냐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른 족보에 보게 되면 몇 살에 누구를 낳고 몇 년을 더 살다가 몇 살에 죽었다라고 기록이 되었지만 이 에녹의 삶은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 해서 아주 특별하고 색다른 삶을 산 것이 아니라 전과 동일하게 자녀를 낳고 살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옮겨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에녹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렇게 일상에서 실천해야 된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간다, 또 하나님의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원한다면 우리들의 일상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 한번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사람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여러분, 노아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이 되었냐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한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참된 안식과 위로를 줄 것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물론 노아도 나이가 들어서 죽습니다. 그 죽은 것은 똑같지만 그 과정은 저마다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삶으로 우리의 일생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녹과 노아를 이렇게 보게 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면 우리는 이 절망 속에서 희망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죄인들 누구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죽음의 저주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기록이 약속이 되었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있는 곳으로 그가 옮겨졌다는 것. 또 노아는 하나님이 저주하는 땅에서 수고하는 그 모든 이들에게 평안과 쉼을 주겠다라는 그 약속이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시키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힘들고 수고하는 우리들에게 쉼과 안위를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믿음을 고백하는 자에게 죽음의 저주 대신 영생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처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어찌 보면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새로운 희망을 찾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끊임없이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 변함없이 정말로 그것을 약속을 다시금 취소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약속에 약속을 더하셔서 나뿐만 아니라 내 자손에게도 내 자손의 자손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나갈 때 여러분의 삶 속에 참된 쉼이 있고 안식이 넘쳐나는 귀한 삶, 또 영생의 축복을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믿음과 감사로 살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사 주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함께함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절망 가운데 우리들이 희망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우리의 삶 속에 바라봄을 통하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영생의 축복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을 갖는 삶을 통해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희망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